안녕하세요, 셩으입니다. 오늘은 이 액괴를 만들 거예요. 준비물 세 가지예요. 자, 이 액괴를 만들 건데, 자, 먼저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준비물은 다물통, 섞을 것, 그리고 진짜 액괴, 그리고 물, 고체 형광 펜입니다. 고체 형광 어디였지? 있네. 자, 입니다. 자, 먼저 섞을 통에다가 물을 넣어주세요. 자, 물을 조금 담아주세요. 그리고 진짜 액괴를 물에 4분의 3 정도 넣어주세요. 근데 이게 작으면 다시 넣으면 되니까 그냥 아무렇게 넣어주셔도 돼요. 근데 너무 적게 넣으시면 안 되죠. 이렇게 넣어주셨죠? 이렇게 섞어줍니다. 섞어 올게요. 자, 살짝 녹여주셨으면은 고창어변을 잘라서 넣든지 어쨌든 녹여주세요. 저는 이렇게 발라서 할게요. 뚜껑 어디 갔지? 자, 그래서 또 섞어주세요. 섞어볼게요, 또. 자, 이제 거의 다 섞었는데, 이제 이렇게 됐어요. 제가 너무 고창어변을 좀 덜 녹인 것 같아서 더 넣어줬어요. 이렇게 흐르는 속도 보면은 얼마나 이렇게 되는지 알거든요. 진짜 액괴를 좀 더 넣을게요. 다 넣을 뻔했다. 이 액괴 추천, 지금 만든 액괴 추천은 없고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하셔가지고 계속 섞어줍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흐르는 거랑 이렇게 묻는 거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 덜 섞이는데 이렇게 놔두세요. 그리고 다른 통을 하나 준비해주세요. 뚜껑에 달게요, 저는. 그리고 이렇게 내려야겠죠? 이거 통이 시리얼 과자통인데 되게 쓸모있어요. 자, 통에다가 진짜 액괴를 넣어줍니다.
넣어주시고 물을 조금 넣어주세요. 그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섞어주고 올게요. 잠깐 뚜껑을 그냥 옮겨줄게요. 너무 이게 물이 너무 그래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섞어주세요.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얘도 물을 살짝 묻는 상태로 해주세요. 그리고 아까 그 액괴와 이 액괴를 섞어주시면 돼요. 아이고, 지금 너무 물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이게 너무 힘드네요. 잠깐만요. 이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유리 액괴와 이렇게 섞어주세요. 근데 이거 추천 저고요. 이름 다르게 해가지고 하시면 안 되고요. 이름은 탱물액괴입니다. 자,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 자, 섞어올게요. 이거 좀 넓혀야 되겠다. 거치대 설치를 다시 해볼까나? 됐다. 아이고, 초점이 살짝 안 맞구나. 자, 이렇게 다 섞어 주었어요. 여기서 물을 살짝 더 넣어주세요. 굳은 이렇게 뭉쳤잖아요. 그럼 물을 살짝, 진짜 조금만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조금만, 완전 조금. 이렇게 섞어주세요. 더. 됐어요. 이렇게 좀만 섞어주시면 되는데 보이시나요? 이게 마블링 있는 액괴로 하면은 마블링 액괴가 되고요. 아무렇게 해주세요. 되게 잘 흘러요.
흐르는 것보다 이렇게 탱탱한 게 좋으시면 그냥 거기서 놔두셨으면 되는데 물을 더 안 넣으셨으면 됩니다. 자, 이 두 개를 한번 섞어 볼게요. 얘는 물을 좀 더 넣어가지고 묻네요, 살짝. 이렇게 같이 넣고 섞어줄게요. 어떻게 될까요? 안 섞이네? 왜지? 똑같은 액괴인데? 물을 좀 더 넣어서 그런가? 이렇게 됐어요. 이게 진짜 액괴랑 비슷해요, 살짝. 자, 흐르는 것도 다 되고, 랩은 살짝 안 돼요. 진짜 액괴랑 진짜 비슷해요. 이렇게 되고, 랩도 진짜 똑같아요. 안 묻어요. 자, 그러면은 빠이빠이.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 하기 전에 또 하나 뭐 만들 거예요. 이건 지금 제가 바로 실험하는 건데 일단은 그냥 생각을 해보고 해보는 겁니다. 좀 종교자들 모아서 진짜 액괴와 물, 그리고 진짜 액괴 넣고 바로 고체형광펜을 넣어주세요. 아이고, 바로 고체형광펜을 이렇게 놓아주세요. 넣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안 섞여. 이렇게 섞어주면은 어머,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돼요. 자, 지금 이렇게 초록 액괴로 했는데 여기다 한번 사인펜으로 뻥이고 뭐를 해볼까요? 틴트를 넣어볼게요. 이거 틴트인데 제가 엄마한테 선물 받았는데 보브큐브 리퀴드 모이스처 큐브 코랄 이렇게 돼 있는데 안 보이나?
왜 초점이 안 맞니? 어쨌든 틴트를 좀 넣어줄게요. 물 틴트가 아니에요. 자, 여기다 옆에 살짝 이렇게 칠해줄게요. 아, 아까워. 액괴를 위해서는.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섞어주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핑크색을 해가지고 섞어주시면은 자, 이런 자주빛 액괴가 돼요. 물액괴가. 자, 얘도 안 묻고요. 출처는 저예요. 물을 좀 더 넣어. 자, 섞으면은 안 됩니다. 그냥 틴트가 묻어가지고 여기 그냥 이건 버리려고 지금 이러는 거고요. 틴트를 물에 넣지 마시고 해주세요. 아니면 이렇게 해가지고 물풀을 넣으셔서 하셔도 됩니다. 그럼 더 좋죠. 그러면은 오, 얘가 있었군. 얘 한번 섞어볼까요? 이 예쁜 액괴를 넣고 아이고, 얼굴이 튄다. 나중에 여기다 또 그냥 물풀을 넣어볼게요. 나중에 넣는 영상을 또 찍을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러면은 진짜로 빨리빨리 구독, 좋아요, 댓글 달아주세요.